그냥 네가 그리워 무심코 널 생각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하늘의 밴드입니다.
저희는 하늘해밴드입니다.
좋은 음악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들려드리는 게 저희가 하는 일입니다.
그런데 지금의 대한민국에서는 이 일을 하기가 너무나도 어려워요.
여러분들 아시나요? 저희가 만드는 음악, 그 가격을 정부가 너무나도 낮게 정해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.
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대한민국이 유일합니다.
이러한 불합리한 현실을 타파하기 위해 저희 하늘의 밴드는 페어뮤직 코리아와 함께합니다. 페어뮤직 코리아 화이팅!
페어뮤직 화이팅!
내 마음 한 번씩 아팠을까? 아무 일 없지만 오늘은 잠시 쉬어야겠어요.